안녕하세요 형님들, 마법로 기사 25길의 A게임TV입니다. 현재 91레벨. 와, 91레벨 이거 업하기 되게 힘드네요. 근데 고수 형님들 얘기로는 99에서 100레벨, 104에서 105인가? 아무튼 요런 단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게 레벨업이 굉장히 어렵대요. 그래서 전 아직 한참 멀었지만은 와, 91레벨에서 92 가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지 모르겠습니다. 현재 투력은 1961 투력 나오고 있고요. 제가 2500 투력이 돼야 됩니다. 아, 빨리 투력을 높여야 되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지금 현재 길드 마스터, 여기 코리아 길드의 길드 마스터로 활동하고 있고 길드 순위는 8입니다. 세스코 공식 2군 길드거든요. 길드 순위를 보면 이게 세스코 2위, 예, 요 길드입니다. 이 길드가 지금 레벨 12에다가 현재 길드 전투력이 12만 정도 나오거든요. 길드원이 36명인데 여기는 투력, 최소 투력이 2500 투력입니다. 제가 아직 지금 투력이 낮아가지고 여기에 이제 제가 가입을 해서 지금 길드 마스터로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도 얼른 올려가지고 길드 마스터 넘겨드리고 또 올라가야 되는데요. 이게 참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필드 내 무작위 몬스터 사냥 여기 사이드 요거 있잖아요. 금일 해야 되는 거 하면은 3번 더 남았구나. 예, 요거 1일 퀘스트 같은 경우죠. 요런 퀘스트 해야 되고, 메인 쪽에 가면은 마력의 숲 2 통과해야 되는데, 아, 1961 투력으로는 요거 안 되더라고요. 이게 시간이 안 돼가지고 못했고요. 그리고 현재 상자들 조금 몇 개 모으고 뽑기도 좀 준비했습니다. 여기서 사냥하다 보니까 이렇게 반지라든지 총 갑옷은 나오는데 방패가 이거 무지하게 나옵니다. 이 지역 자체가 방패가 나오는 지역이다 보니까요. 마력의 숲은 보면 기본적으로 방패가 기본입니다. 여기 buckler가 기본이고 요것도 나온다곤 하는데 뭐 언젠간 나오겠죠. 위쪽에 PVP 존 가면은 요 방패도, 예, 마법 방패도 획득할 수 있는데 한번 먹어봤습니다. 요거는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바이칼하면은 당연히 안 나오겠죠. 여기는 이제 중국 애들이 좀 많이 있어가지고 제가 PK를 좀 많이 당해가지고 저기는 가끔 맨정신일 때 가고 있습니다. 여기 데스로그 보면은 중국 애들, 요 이상한 애들이 계속 죽이길래 제가 좀 도망 다니고 있습니다. 투력이 낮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이 게임 자체는. 네, 요거 같은 경우 이렇게 잡아가지고 네, 일단 일괄 분해하고요. 나머지 상자 좀 열어보겠습니다. 요거, 아, 이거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확률 자체가 기본적으로 파란색에다가 위에, 예, 이렇게 붉은색, 예, 아이템을 획득할 수가 있는데요. 0.1%입니다. 예, 0.1% 안 바라고요. 자, 사용. 자, 누르면 네, 파란색 방패 나왔습니다. 그래도 좋은 방패 나왔네요. 예, 레이븐 쉴드 나왔습니다. 여기 보면 레이븐 쉴드가 하나 나왔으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물리 방어력이 3이기 때문에요. 3 강화해가지고 채워넣으면 투력이 조금 더 오르겠죠. 자, 그 다음에 빛나는 상자 max.
빛나는 상자가 확률이 좀 있습니다. 빛나는 상자 많이 열다 보면은 이 파란색도 좀 나오던데 오늘 파란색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 나왔습니다. 네, 안 나올 수도 있죠. 자, 그 다음 요 호박 상자입니다. 할로윈 상자. 요것도 확률이 있는데 확률 보면은 이게 파란색이 좀 나오게 돼 있습니다. 보면은 15%죠. 15%니까 뭐 한 서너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자, 사용! 하나, 둘, 세 개. 오, 세 개 나왔네? 서너 개에서 세 개 나왔으니까 그러면 나머지는 뭐 안 나와도 상관없긴 한데요. 나오면 더 좋고요. 오, 두 개 또 나왔고요. 자, 한 번 더 사용. 아, 예, 안 나왔네요. 그래도 꽤 많이 나왔습니다. 그쵸? 요거 강화해가지고 투력 좀 올리면은 좀 어느 정도 올라갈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맞아. 요거 열심히 모았습니다. 일반 소환권. 일반 소환권으로 뭐 나오겠냐 하겠지만은 그래도 지금 제가 아바타를 모은 게 이 정도 모았습니다. 아, 다른 분들은 화려하던데 저는 네, 조금 많이 초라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보니까 외국 서버 같은 경우는 1, 2, 3등분이 계신데 3등분이 한국분입니다. 네, 그분 같은 경우도 여러 가지 말씀들을 좀 많이 하시는데 게임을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100레벨 넘어가도 고민. 그러니까 90레벨 때도 고민이고 100레벨 때도 고민이고 항상 고민인 것 같습니다. 예, 또 그분은 또 제가 스샷을 있으면 좀 준비를 할 텐데요. 보시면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진짜 이 정도로 뛰어나신 분들이 정말 많다는 거죠. 아, 정말 상상을 초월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상점에 가가지고요. 예, 상시 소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짠! 열려라! 참깨! 아, 역시 참깨네요. 참깨밖에 안 나왔습니다. 자, 열려라! 참깨! 오! 하나 나왔다. 얘 뭘까요? 수정을 드래그 해가지고 짜잔! 오! 제이드 나왔습니다. 아이, 제이드 나왔네요. 네. 에, 괜히 놀랬네. 하나, 둘, 셋, 짠! 또 하나 나왔다. 뭐가 나왔을까요? 이때가 제일 재밌죠. 짧지만 재밌으면. 뭐야, 제이드밖에 안 나오나? <laughs> 자, 제이드밖에 없네요. 추가 소환. 나와라! 오, 또 하나 나왔다. 설마 너까지 제이드겠냐? 자, 어? 안 열려 왜? 짠! 오! 오, 아르테미스 나왔다. 아, 그래도 뭐 하나 나왔네요. 자스키. 자, 이런 맛이 있어야죠. 아, 아니요, 아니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돈 없어. 아, 돈 없어서 안 됩니다. 상태장 2% 올랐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아바타 쪽에 업할 수 있는 게 있나?
이만큼 했는데, 제이드, 한 개 돌파 한번 하겠습니다. 짠! 공격력 4 올랐네요. 아, 많이 올랐다. 4면 많이 오른 겁니다. 그쵸? 아유, 밑에 애들은 뭐 변함이 없고요. 다른 거는 뭐, 네, 요렇게, 네, 한 개 돌파할 수 있는 애들이 없네요. 자, 요렇게 지금 준비가 됐습니다. 나머지 아이템 강화해가지고, 예, 결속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아이, 네. 뭐 아쉽지만은 30 강화해야죠. 제가 6 할 마음은 없습니다. 6 강화는 정말 너무 어렵고요. 자, 여기 있는 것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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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가지고 여기까지 넣고, 예, 목표 강화치 3. 네, 이 앞에 6 보이시죠? 6 하다가 많이 날려 먹었습니다. 네, 강화. 아니, 제가 막 날려 먹었다 설명 안 해도 형님들 아시죠? 6 가다가 얼마나 많이 날려 먹는지 형님들 다 아실 겁니다. 예, 이게 쉽지가 않죠. 아, 참, 요것도 좀 구경하는 김에 요것도 좀 업할까? 자, 요거, 자, 성공. 아, 요거 해야죠. 짠, 짠. 아이고, 조금만 더 올라가라. 조금만 더. 에이. 네, 많이 안 올라갔네요. 네, 88. 요것도 좀 있으면 99가 될 것 같습니다. 99 두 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장비 결속에 들어가서 또 즐거운 시간 가지겠습니다. 결속 희귀에 들어가서 공격력 3 등록, 또 그리고 공격력 3 등록. 네, 저같이 무과금이나 이렇게 장비가 없으신 분들은 6 욕심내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지금 제가 이거 6 하나 집어넣었죠. 이러기 위해서 몇 개 날렸겠습니까? 자, 네, 희귀 요거 방패 물리방어력 4 등록하겠습니다. 이게 결속이 남는 겁니다. 강화해가지고 뭐 아닙니다, 형님들. 다 이게 남는 거고요. 요 3 강화했으니까 요 6 강화 도전할 수 있네. 그럼 뚜껑은 네, 아직 멀었으니까 등록하고요. 요것도 등록하겠습니다. 자, 방어력이 계속 2씩 오르네요. 예, 이제 막 요렇게 오르다 보면은, 반지도 할 수 있네. 반지 얘가 체력 물약 회복 5구나. 요거 하면은 최대 체력, 여기 들어간 거 맞죠? 반지. 반지를 내가 안 채웠네. 반지 채워야 되는구나. 아이, 봐. 아유, 이게 안 된다니까요. 90%에서도 날라가고 80%에서도 날라가요, 이거. 아유, 정말. 네. 이거 칼이나 할까? 넣고요. 다중강화에서 요거 6. 그래도 요거는 6이 잘 뜬다고들 형님들 얘기하시는데, 글쎄요. 저는 이 녹색도 6 잘 안 뜨던데. 어차피 확률이라 그런가 봐요. 잘 안 뜨기 때문에. 5, 자, 6.
아유, 그래도 하나 살아남았네요. 다행입니다. 하나 살아남아서. 자, 요것도 장비 결속. 장비 결속을 조금씩만 더 하면은, 2000까지 가능할라나 모르겠습니다. 자, 요것도 하나 이제 됐으니까 3짜리 마음에 안 드는 거 요렇게 못생겼다 싶으면 요거 하나 파괴시켜버리고 여기다 6짜리 요렇게 집어넣어야죠. 야, 이런 식으로 저는 맞추고 있습니다. 뭐 물론 여유가 많은 형님들은 바로 6부터 하셔도 되는데요. 저같이 없는 사람들은 자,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 기껏 해봤자 지금 열심히 상점에서 모은 돈 다 이게 거래소 보면은 지금 1230원 있는데요. 아, 뭐 하나 살려고 해도 되게 비쌉니다. 요 상의 같은 거 하나 살려고 해도 5000 다이아예요. 형님들 혹시라도 좀 싸게 파시는 형님들이 좀 팔아주시면은 제가 삶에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6짜리 이거는 어휴, 이것도 600, 800 다이아가 너무 비쌉니다. 이게 제 수준에 이게 맞추기가 쉽지가 않아요. 저 다이아가 꽤 비싼 다이아거든요. 1000 다이아가 이게 쉬운 게 아닙니다. 이게 디캐시 때문에 많이들 헷갈리시는데요. 이게 두 번 꼬아놨기 때문에 내가 정상적인 가격을 알기가 힘들어요. 지금 보시면은 1000 다이아만 해도 10,000원에 2000 디캐시잖아요. 2000 디캐시로 800 다이아밖에 못 삽니다. 그러니까 이게 1000 다이아가 되면은 한 14,000원 뭐 이렇게 15,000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이아가 1000 다이아니까 뭐 1000원인가 이렇게 헷갈리는데요. 아닙니다. 굉장히 비쌉니다. 형님들 이런 것들 처음 하시는 형님들은 생각 잘 하고 지르셔야 되고요. 3일 만에 뭐 300만원 400만원 쓰신 형님들 있는데 확 하고 즐기고 나가실 수도 있지만 이 방치형 게임 자체가 매력이 뭐냐면 오랫동안 버티고 버텨가지고 성장하는 그런 재미들이 있습니다. 네, 오리온 서버의 길드 세스코로 많이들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강하신 형님들 최소 투력 2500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영상 여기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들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처음 보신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